지금 이 시점에 집중해야 하는 딱 하나를 고르라면 live commerce를 선택할 것 같아요. 엄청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화두죠, 화두. 자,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알아봅시다. 제가 한 4년 전부터 지독하게 강조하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비디오의 시대가 올 것이다. 모든 commerce는 이 영상 컨텐츠가 대세가 될 것이다 라고 한 4년 전부터 엄청 열심히 말하고 다녔거든요. 그때 그 얘기를 제가 왜 했을까요? 컨텐츠라는 거는 글보다는 사진이 더 매력적이고 사진보다는 영상이 더 매력적이죠. 불과 한 4년, 5년 전만 해도 인터넷 쇼핑의 컨텐츠가 영상이 거의 없었어요. 다 사진 위주였거든요. 그러다가 블랭크 코퍼레이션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블랭크 코퍼레이션이 선두적으로 commerce의 이 영상 컨텐츠를 가장 잘 활용을 해서 commerce 시장을 뒤흔들어 놨죠, 거의. 그래서 이걸 보고 많은 commerce에 너도 나도 영상으로 컨텐츠를 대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영상 다음으로 매력적인 컨텐츠는 뭘까요? 그게 바로 live commerce다. 기본적으로 사람들은 녹화된 영상보다는 생생한 라이브에 더 흥미를 느낄 수밖에 없어요. 라이브 다음으로 이제 뭐 3D나 4D, 그 다음에 증강현실 같은 컨텐츠가 더 매력적이겠죠. 현재는 live commerce가 뜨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보세요. 같은 제품이 옆에 나란히 나열돼 있다고 봅시다. 하나는 썸네일이 텍스트로만 적혀 있고 하나는 사진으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어떤 걸 누르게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사진이겠죠. 근데 그 옆에 사진이 아니라 영상으로 손으로 이렇게 쪼로로로 따르면서 안에 이 마블링이 쫙 펼쳐지는 그런 영상이 같이 있다고 봅시다. 이 세 개가. 그러면 어떤 거에 눈이 더 가고 어떤 걸 누르고 싶으세요? 영상이겠죠. 근데 이번에 그 바로 옆에 어떤 남자가 막 나와서 실시간으로 사람들이랑 대화를 해요. 근데 어떤 사람이 우유 말고 두유로 좀 타먹어보세요 했더니 이 남자가 진짜 두유로 막 타서 먹고 이렇게 라이브로 방송을 하고 있어요. 같은 제품인데. 여러분들 같으면 이 네 개 중에 어떤 걸 누를 것 같으세요? 이거겠죠. 이게 바로 글보단 사진, 사진보단 영상, 영상보단 라이브가 강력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흐름으로 간다는 건 알겠는데 그 시기가 언제쯤일까요? 컨텐츠의 성장은 언제나 통신의 성장을 따라갑니다. 우리의 통신이 2G인 시절에 모든 commerce의 컨텐츠도 다 글이었어요. 믿기 힘들겠지만. 제품을 클릭하면 안에 상세 페이지 설명이 다 글이었어요. 이때 당시만 해도. 그러다가 3G가 나오면서 컨텐츠가 전부 사진으로 대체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4G가 나오면서 그 사진이 영상으로 바뀌기 시작하죠. 왜냐? 이제 길에서도 끊김없이 영상을 볼 수 있는 시대가 왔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더 매력적인 영상으로 컨텐츠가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의 통신은 지금 어디로 흐르고 있나요? 5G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요즘 commerce 관련된 뉴스에 너도 나도 live commerce, live commerce로 도배되고 있는 겁니다. 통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컨텐츠, 이 컨텐츠들은 다 데이터잖아요. 매력적인 컨텐츠일수록 데이터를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통신망이 커져야지만 이런 흐름이 세상에 나올 수 있는 거죠. 아직 5G만으로는 뭐 3D라든지 아니면 증강현실까지 구현하기에는 버거워요. 그래서 얘들까지 가려면 뭐 6G, 7G. 현재 이 live commerce는 예전에 social commerce 전쟁이랑 되게 비슷하거든요. Social commerce가 한국에 처음 상륙했을 때 그게 2011년, 2010년 이때쯤이었거든요. 한국의 social commerce 업체 수가 220개였어요. 근데 놀랍게도 1년 만에, 단 1년 만에 14개밖에 안 남습니다. 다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기억 속에 남는 업체는 딱 3개죠. 쿠팡, 티몬, 위메프. 3개 빼고 완전 전멸해버렸습니다. 근데 조금 다른 건 이때는 스타트업들 위주의 전쟁이었다면 이번 live commerce의 전쟁은 대기업들 위주의 전쟁이에요. 이유는 서버비가 너무 비싸거든요. 그 라이브 영상을 실시간으로 송출하는 그 서버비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업은 사실 시작하려면 스타트업은 조금 어렵고 돈이 있는 대기업들만 할 수 있는 사업이에요. 대충 업체들 살펴보면 스타트업으로는 그립 정도가 보이고 그 외에도 뭐 몇 개 더 있거든요. 몇 개만 제가 가져왔는데 대표적인 거. Social commerce에서는 쿠팡, 티몬 정도가 있고, 특이한 건 IT 강자인 네이버랑 카카오도 live commerce 시장에 뛰어들었죠, 지금. 그리고 이제 백화점 기반의 신세계라든지 뭐 현대몰, 뭐 롯데 또는 뭐 CJ 다 뛰어들었죠. CJ 같은 경우에는 기사에서 보니까 뭐 live commerce에 사활을 걸겠다 지금 이러고 있는데, 그리고 재밌는 건 배민도 live commerce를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오픈했죠. 와, 돈 많은 회사들은 다 뛰어들고 있어요. 왜냐? 여기서 1등하면 이 시장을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선점이 가능해요. 한 번 1등하면 그 순위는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Social commerce랑 굉장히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이렇게 우후죽순 많은 업체들이 지금 뛰어들고 있지만 이 업체들 중에 거의 대부분은 아마 포기할 거예요. 포기하고 딱 3개 남겠죠, 아마. 중국은 live commerce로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앞서가고 있어요. 뭐 이미 live commerce가 너무 빨리 커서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하고 있는데 중국의 live commerce 시장 규모입니다. 이렇게 J커브를 그려서 성장하고 있죠. 그래서 중국을 보면 우리나라의 live commerce 미래를 볼 수 있다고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기사문을 보시면 1분 20초 만에 6억 매출 live commerce로 광군제에 열흘간 62조를 팔았다. 와, 열흘이에요, 여러분들. 뭐 10년 이런 거 아닙니다. 10일 동안 62조를 팔아치웠다. 올해는 아파트도 판다. 중국은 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지금 성장하고 있고, 중국은 live commerce를 2016년에 처음 이제 시작해서 2018년쯤을 한 발전기 쭉 성장하다가 지금 현재 성숙기까지 J커브를 쫙 그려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1년인 현재 한 발전기 정도 왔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중국을 보면은 이로부터 2년에서 한 3년 후인 2023년 정도면 live commerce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 한 1, 2개 업체가 평정을 하지 않을까. 그리고 live commerce의 시장은 엄청나게 성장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서 그래서 너도 나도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들은 플랫폼의 전쟁이고 우리는 플랫폼 안에 입점을 해서 판매하는 제품 판매업자들이니까 당연히 live commerce를 시작해야겠죠. 중국의 live commerce에서 잘 되는 품목이거든요. 다행히도 저희 같은 커피나 음료 업체들이 10위권 안에는 들더라고요. 근데 우리나라랑 조금 categorizing 하는 게 다르죠. 자세히 보시면은 뷰티, 세안위생용품 뷰티 세 개가 우리나라로 치면 뷰티예요. 여성 의류 패션, 남성 의류 패션, 가방 패션, 속옷 생활 의류 패션. 그리고 우리나라로 치면 간식, 견과류, 특산물, 식품, 커피 등 음료, 식품. 빼면 남는 건 핸드폰. 사실상 뷰티, 패션, 식품 이 10위권 안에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특이한 거는 핸드폰이 어떻게 이렇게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는 사실 저는 잘 이해는 안 가거든요.
자, 제가 항상 제품을 나누는 기준이 있잖아요. 목적 구매냐, 충동 구매냐. 라이브 커머스는 당연히 충동 구매겠죠. 그리고 대표적인 충동 구매의 3대장이 식품, 뷰티, 패션. 그래서 라이브 커머스에서 뷰티, 패션, 식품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세 개가 충동구매 3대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라이브 커머스랑 잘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 핸드폰은 사실 목적 구매거든요. 목적 구매 중에서도 굉장히 고관여 상품인데 그게 어떻게 저 라이브 커머스에서 잘 됐는지 사실 이해가 잘 안 돼요. 하여튼 라이브 커머스를 혹시라도 하실 생각이 있으면 자신이 하고 있는 제품이 목적 구매형 제품인지 충동 구매형 제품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혹시라도 충동 구매형 제품에 해당된다면 라이브 커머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게 아니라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건 지금 흐름이기 때문에 안 하시면 안 돼요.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이 있죠. 지금 라이브 커머스 전쟁이 한창인데 제가 봤을 땐 플랫폼들의 90%는 컨셉을 잘못 잡고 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를 홈쇼핑의 모바일 버전으로 생각하는 플랫폼들이 대부분이에요. 이게 너무 아쉬워요. 라이브 커머스는 플랫폼이지 홈쇼핑의 모바일 버전이 아니거든요. 이게 말장난 같아 보이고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지금 라이브 커머스 아무 데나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시면 쇼호스트가 하고 있고, 어디서? 스튜디오에서 어떻게? 대본을 읽으면서. 이게 뭐다? 홈쇼핑이다. 지금 라이브 커머스라고 한다는 회사들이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플랫폼은 이런 곳이 아니에요. 플랫폼은 누구나 쇼호스트가 될 수 있어야 돼요. 누구나 판매할 수 있어야 되고, 누구나 제작자가 되면서 누구나 구매자가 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바로 유튜브잖아요. 핸드폰만 들고 있으면 누구나 라이브 커머스를 켜고 판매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플랫폼의 본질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야 되고 어디서나 라이브가 시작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내 방이건, 그게 야외건, 그게 우리 공장이건 어디서나, 스튜디오가 아니에요. 그리고 날 것 그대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컨셉을 잡아가는 플랫폼이 저는 성공할 거라고 봐요. 누구나 어디서든지 날 것 그대로. 대본이 아니에요. 라이브를 하다가 욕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와, 씨발 이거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야 진정한 라이브 커머스입니다. 유튜브가 왜 성공했습니까? 유튜브랍시고 만들었는데 그 안에 연예인들만 출연하고 스튜디오 촬영한 것 영상들이 올라오고 사람들이 대본대로 읽는 영상들만 올라와요. 그러면 유튜브가 매력이 있을까요? 방송을 모바일로 옮겨온 거잖아요, 그거는. 지금 live commerce를 한다고 하는 그 회사들은 다 지금 그 행동을 하고 있어요. 이게 아니에요. live commerce는 패러다임 shift예요. commerce의 그 시기를 너무 안타깝게 놓치고 있어서. 근데 그 와중에도 컨셉을 잘 잡고 있는 데가 있죠. 이게 어디? 쿠팡이랑 네이버. 제가 본 거의 유일한 이 두 회사가 이 컨셉을 잘 알고 있어요. 자, 쿠팡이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냐면 일반인도 쇼핑 방송, 개방형 live commerce로 승부수. 단어 하나하나가 제대로 이해하고 있다는 게 완전 잘 느껴지죠. 쿠팡이 일반인까지 쇼핑 방송을 할 수 있는 개방형 live commerce 시장을 연다. 자유롭게 원하는 방송 스케줄을 기획할 수 있게 된다. 지금 live commerce 하나 하려면 방송 스케줄을 live commerce 송출하는 회사랑 조율해야 되거든요. 방송사 홈쇼핑이랑 다를 바가 하나도 없어요, 지금 현재는. 쿠팡은 개방형 영상 쇼핑 플랫폼으로 차별화를 꾀한다. 입점한 벤더라면 추가 비용 없이 라이브 판매 방송을 할 수 있다. 전문 장비 없이도 스마트폰만 있으면 라이브가 가능하다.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지 보이시죠? 이게 진정한 live commerce예요. 제가 봤을 때는 이 live commerce 시장의 1위, 1위, 2위는 네이버랑 쿠팡일 거예요. 네이버도 이 스탠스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 외의 회사들은 다 쇼호스트 위주, 아까 말했던 홈쇼핑을 그냥 모바일로 옮겨온 정도밖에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그 많은 플랫폼 중에 나는 어떤 플랫폼에서 live commerce를 연습해야 될까, 어디에 집중을 해야 할까 라고 한다면 저는 이 두 회사를 추천드려요. 사실 얼마 전에 배민, 배달의 민족도 live commerce를 오픈했다길래 굉장히 기대에 차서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당연히 너무나 당연하게 치킨집 사장님들이 라이브를 켤 줄 알았어요. 주방에서 치킨 튀기는 모습을 라이브로 실시간으로 보여주면서 하는 걸 기대했는데 웬걸 그냥 홈쇼핑이더라고요. 너무 실망했습니다. 하지만 배민도 제가 방금 얘기했던 그 횟집에서 횟집 사장님이 핸드폰으로 라이브를 켜고 즉석에서 회를 써는 모습, 이런 것들이 라이브로 곧 송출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진짜 플랫폼이니까. 근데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혹시 이 방송을 보시면 잘 들으세요. 방금 제가 배민에서 사장님들이 라이브를 할 수 있게 만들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인지 이해하셔야 돼요.
지금 배민에 올라와 있는 메뉴가 전부 다 사진일 거예요. 근데 배민에서 영상을 뛰어넘고 라이브로 기능을 열어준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에 재영 치킨집이라는 치킨집이 있다고 칩시다. 배민에 딱 들어갔더니 재영 치킨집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대. 들어갔더니 지금 실시간으로 내가 주문한 치킨을 튀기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댓글로 사장님 지금 뭐 앞치마에 기름이 튀었어요 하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면서 쓱 닦으면서 대답도 해. 기존 배달업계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죠. 다른 업체들은 사진으로 메뉴판들, 글로 메뉴판들이 적혀 있어요. 근데 그 와중에 라이브를 하는 치킨집이 있네. 다른 데가 보일까요? 눈에? 눈에라도 보일까요? 과연? 아마 100이면 100 여길 클릭할 겁니다. 그리고 내가 댓글 단 거에 대답하는 순간 바로 주문할 거예요, 아마. 진짜 무서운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아, 그러면 나도 이거 라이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만큼 주방에 자신 있으세요? 라이브 켜고 막 방송하고 있었는데 땅바닥에서 벽에서 바퀴벌레가 쓱 지나갔어요. 그 가게는 완전히 망하겠죠. 배민에서 라이브를 시작한다? 양날의 검이에요. 우리 동네 주변에 라이브를 하는 가게들이 나올 건데 그 가게밖에 눈에 안 보일 겁니다. 즉 라이브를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거는 아무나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장담하는데 주방을 라이브로 공개할 수 있는 가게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 위생 때문에. 주방을 실시간 라이브로 공개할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주방이 100% 자신 있다는 소리예요. 고객은 좋아하겠지만 사업자는 힘들 거고 거기에 자신 있는 사업자는 반드시 성공할 겁니다. 혹시 이 얘기를 듣고 납득이 가신다면 지금부터라도 주방을 바꾸셔야 돼요. 홀을 바꾸는 게 아니라 주방을 바꿔야 돼요. 그리고 언제라도 당장 시작할 수 있게 연습도 해보셔야 돼요. 라이브 켜고 치킨도 한번 튀겨보고 회도 한번 썰어보고 라이브가 켜져 있다고 생각하고 혼잣말도 한 번씩 해보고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은 반드시 이 시장에서 선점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얘기를 하면 과거에는 회사에서 제품을 만들어서 그거를 매대에 올려서 팔았어요. 그러면 고객은 매대까지 찾아와서 물건을 사서 갔죠. 그래서 고객과 회사의 접점은 이 매대였거든요. 그 매대가 예를 들면 뭐 마트라든지 아니면 백화점 이런 곳이 이 매대 역할을 해줬죠. 고객과 회사의 접점. 근데 점차 고객과 회사가 만나는 지점이 매대에서 이쪽으로 옮겨지고 있어요. 고객과 가까이로. 그게 뭐냐면 고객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쇼핑하면 물건을 회사에서 집 앞까지 갖다 주죠. 근데 여기서 더 나가서 더 빨리 로켓 배송이라든지 새벽 배송이라든지 더 편하게 갖다 주고 있어요. 즉 회사와 고객의 접점이 점점 더 고객 근처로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이걸 가지고 last fit economy라고 부르죠. 지금 현재 commerce 시장은 last fit economy의 경쟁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서 더 다음 next를 좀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Last fit economy의 next는 뭘까? 고객의 집 앞이 아니라 집 안까지 들어올까? 그게 뭔 소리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다음 next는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라고 생각해요. 즉 뭐냐? 고객은 이 공장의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일할까? 이 사람들은 내가 주문한 제품을 어떻게 만들까?를 궁금해 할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고 싶어 할 거예요. 그 궁금증을 해소해 주는 거는 글도 아니고 사진도 아니고 영상도 아니에요. 왜냐? 이 세계는 신뢰가 없거든요. 다 편집이 가능하고 가공이 가능해요. 이걸 제대로 해소해 줄 수 있는 건 라이브밖에 없어요. 이건 진짜 엄청난 위험 부담이 있는 일이지만 하면 고객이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다른 회사 대비 우리 회사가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하기만 하면, 할 수만 있다면. 마치 새벽 배송이랑 되게 비슷하죠. 새벽에 배송한다는 건 그 전까지만 해도 미친 짓이었어요. 그 막대한 비용과 CJ 대한통운을 쓰지 않고 니네가 자체적으로 배송을 한다고? 미친 거 아니야? 그 돈 어떻게 감당할래? 였어요. 근데 했더니 대박이 났죠. 마찬가지예요. 뭐든 선두자는 힘든 법이고 그걸 이겨내면 성공하거든요. 제가 바라보는 미래는 이쪽에 있어요. 이걸 저는 뭐라고 부르냐면 backside fit economy라고 불러요. 사람들이 부르는 용어는 아니고 그냥 저 혼자 부르는 용어인데, 이게 last fit이면 여기가 first fit일 거고 그 뒤편의 이야기 backside fit을 사람들은 궁금해할 거고 그걸 보여줘야 된다는 게 제가 바라보는 미래입니다. 그건 큰 회사도 마찬가지고 작은 가게, 자영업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머지않아 이걸 가지고 경쟁하는 시대가 올 거거든요. 그 경쟁을 부추기는 게 라이브예요. 그래서 저희 회사도 이걸 준비하고 있어요. 저희가 만드는 제품을 100% 라이브로 공개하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당장은 못해도 라이브라는 거의 본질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고 아마 곧 오픈하는 날이 올 겁니다. 저희가 그렇게 움직이는 이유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통신의 발달, 그로 인한 live commerce의 인기, 그리고 last fit economy에서 backside fit economy로 넘어올 거라는 전망까지 종합해서 그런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 내용에 납득이 가신다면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의 backside를 진짜 라이브로 공개할 수 있을까? 쉽지 않을 겁니다. 쉽지 않다는 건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고 아무나 못한다는 뜻이고 반드시 해야 되는 뜻이기도 해요.